안녕하세요. 김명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In Demand 온타리오 PNP 온타리오 성공 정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 웃기려고 이렇게 한번 코스프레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소수고 거기에 대한 try 자체가 지금 없었던 게 사실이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고용주로서 한국분하고 이제 contact을 해봤는데 저도 이제 뭐 supervisor를 관리하는 사람이지만 제 supervisor가 "아, 저 사람은 일을 못한다고 얘기를 하면 저도 그거를 존중해 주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친구가 이 사람 괜찮다라고 하면 저도 이제 올려서 이제 소속을 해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이제 좀 현실적으로 검증을 먼저 받는 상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한 가지만 추가 질문 드리면 혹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이제 예고라고 하잖아요.
예.
뭐 미술을 한다든지 음악을 한다든지.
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계시는 뭐 리밍턴 지역이나 윈저 쪽에 그러니까 고등학교 중에 혹시 이렇게 좀 특화된 학교가 있나요?
예. 예. 예, 있어요. 예, 윈저에 그 한 학교가 워커빌이라는 학교. 거기가 예술하는 학생들이 많이 들어가는
그래서 잠깐 여기서 워커빌 Collegiate Institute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윈저 다운타운에 있는 학교예요. 그리고 이제 음악하고 미술 그리고 이제 환경 그 전공에 대해서 특화된 학교고요.
걸로 알고 있고 실제 저희 교민들의 자녀분도 거기서 입학을 해서 다니고 있어요.
뭐 미술 쪽도 있다는 얘기신 거죠?
그거는 예능 쪽은 맞는데 그 친구는 음악했어요. 근데 미술은 잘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이 정도로 좀 마감을 하고요. 자료를 좀 하고 그다음에 오늘 세미나 좀 해주신 분들께 박수 한번.
이제 지금 리밍턴의 렌트는 시장은 굉장히 그 구하기가 어려운 상태로 되어 있고요. 리밍턴에서 렌트를 구하지 못하면 이제 위틀리나 에섹스 쪽으로 이렇게 가서 구하기도 하는데 one bed 아파트는 1295불, two bed 아파트 1429, Two bed house 1500불에서 three bed house는 1700불에서 2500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구매의 경우에 실근 하우스 40에서 55만 불, 타운하우스에 32에서 36만 불, 그리고 이제 좀 고급 하우스는 뭐 1 million 이상 되는 게 있습니다. 리밍턴은 다양한 job 시장이 이제 관건이고요. 그 야채 과일 농장 그리고 대부분의 산업을 차지하죠. 그리고 마리화나 농장, 그 자동차에 관련된 산업으로 자동차 부품 협력 업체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NOC 8431, 8432에 대한 그 greenhouse hand sprayer 이 job은 그 중간값이 16불에 있고요. General farm worker로 이제 중간값이 17불이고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금이 지금 겨울 시즌이기 때문에 좀 높은 경향이 있어요. 많이 layoff를 하고 그리고 다시 2월 초부터 불러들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스타팅 급여가 좀 많이 경력직에서 뽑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급여가 높을 때가 있는데요. 보통 14불에서 15불, 14불에서 15불 정도로 많이 고정이 돼 있었고요. 그 신청하는 시점에서 그 median wage가 충족되지 못하면 급여 이제 영주권을 신청하기가 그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많이 기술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Box maker, golf cart driver, gatekeeper, bio control, lead hand 뭐 그런 job들은 minimum wage보다 급여를 많이 주는 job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농장에서 다루는 품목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다음 보시는 거는 English cucumber입니다. 포장 그 기계에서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스티커도 붙고 이러는데 이 defect가 없는지를 확인합니다. 지금은 이건 beef steak인데 그 꼭지 그 여부하고 저기 오래 warehouse에 두면 그게 이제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골라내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tomato on the vine인데요. 이걸 15파운드 박스에서 꺼내 가지고 그거를 잘라서 그 포장 단위에 맞게 이렇게 무게를 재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비닐 백에 있는 그 사색 pepper인데 한국에서는 이거를 피망이라고 하죠. 여기는 bell pepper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다듬어서 그다음에 줄기도 이렇게 이렇게 쪽가위로 trimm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 그 백에 이렇게 넣게 됩니다. 그럼 이거는 grape tomato인데요. 이걸 잘 이제 grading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clamshell이라는 그런 플라스틱 박스에 이제 무게를 재서 넣는 거를 그런 packing을 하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보시는 그림은 이제 그 mini cucumber라는 품종인데 flip-flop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트레이 안에 담을 때 서로 끝을 달리 해가지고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은 gherkin이라는 그 저기 보통 여러분들 저기 그 자 안에 그 식초랑 해가지고 그렇게 그 피클 만들 때 먹는 그 gherkin이라는 그런 저기 cucumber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순하게 pepper를 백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지퍼백으로 포장하는 그런 간단한 포장 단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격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 한 농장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면 그 다른 데로 이제 옮기시지 않고 이제 한 군데서 계속 오래 일을 배우시면서 점차 자기 그 커리어를 늘려 나가는 게 중요한데요. 참고로 이제 저는 5개월 만에 이제 일반 general farm worker에서 이제 supervisor가 됐고요.
이 자격 관리를 하기 위해서 뭐 세인클레어 칼리지의 그 horticulture landscape에 들어가서 뭐 더 이제 biocontrol이라든지 뭐 농장의 자세한 뭐 이렇게 수경 재배, 그 다음에 이제 병충해 관리 같은 뭐 디테일한 것들을 이렇게 배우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2년제이고 세인클레어 칼리지에 있고요. 윈저에서 세인클레어 칼리지에서 리밍턴까지는 약 35분에서 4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세인클레어 칼리지를 등록을 해서 그렇게 그 horticulture 과정을 들으신다면 긴 방학 동안 이제 팜에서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학기 중에는 뭐 20시간 정도 그 팜의 그 오후 shift나 아니면 토요일 날 일을 하면서 뭐 경력을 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로 이제 University Guelph에서 pesticide exterminator라고 이제 그 biocontrol하는 그런 자격증이 있는데 이제 그 자격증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bio나 IPM, 그 Integrated Pesticide Management 같이 이제 병충해를 관리하는 그런 부서에서 많이 이제 어드밴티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2020년 1월 기준으로 현재 리밍턴의 그 한인 수는 대략 한 35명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5명이 이제 저희 가족이고요. 저희는 이제 리밍턴에서 11년을 거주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거주할 예정이고요. 최고의 자연 환경과 포인필리 국립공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45분 정도 배를 타고 나가면 이제 섬이 있어요. 필리 아일랜드라는 섬이 있고 그 섬에서 또 배를 계속 타고 가면 오하이오, 샌더스키 오하이오라는 큰 이제 놀이동산이 나옵니다. 최고의 이제 교육 환경, 아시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IB 프로그램이 지원되는 고등학교가 이제 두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잡시장이 엄청나고, 그다음에 이제 농업, 그다음에 제조업이 이렇게 적절하게 이렇게 섞여 있는 아주 그 잡시장이 아주 활발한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윈저나 이제 뭐 디트로이트 가깝기 때문에 오하이오 이 모든 지역이 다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과 이제 캐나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뭐 필요한 부분들을 서로 충족하는 두 나라를 걸쳐서 이제 거주하는 최적의 환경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리밍턴이라는 도시입니다. 좀 참고로 저희 집에서 5분 거리에 그 선착장에서 한 선착장에서 오하이오로 차에 배를 싣고 가는 그런 배가 한 6개월, 7개월 정도 시즌으로 운행을 합니다.
I guess it was July. You said we'll be better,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그 농장 주변 환경 그리고 거주 환경에 대해서 한번 제가 그 dashcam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영상으로 함께 붙여보겠습니다.
but I don't know why. I should be so lonely
3탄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when I close my eyes. Imagined you're mine.